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민주입니다. 1년 중 가장 덥다는 절기 대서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강하게 내리고 있고요. 중부지방도 곳곳으로 약한 비가 오고 있는데요. 저녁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하지만 내일 다시 비가 시작됩니다. 내일 새벽 충청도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아침에는 경기남부, 낮에는 그 밖에 중부지방까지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전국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강원 영동을 중심으로는 100에서 200mm, 최고 300mm의 물폭탄이 예상되고, 중부와 전북, 경북과 경남 일부 지역은 50에서 100mm, 그 밖의 지역은 30에서 60mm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강한 바람이 더해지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비가 오면서 큰 더위는 없겠습니다. 낮 동안 서울과 대전, 광주와 대구 25도, 강릉 22도가 예상되는데요. 다만 습도가 높아서 불쾌지수가 높게 오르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대전, 청주 25도가 예상되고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은 낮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많은 강수가 예상되는 만큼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종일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은 전주 26도, 부산 24도가 되겠고요. 습도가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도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정보를 잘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